산딸기가 익었네요. 어우, 이야, 산딸기. 이야, 이렇게 풀숲에 빨갛게 산딸기가 익었어요. 야, 숲에는 이런 즐거움이 있답니다. 이야, 너무너무 맛있겠는데요. 이렇게 딸기를 따서, 이렇게. 오, 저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한 움큼 따서 이렇게 먹죠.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제 제가 나물 꺾으러 곤드레 나물을 뜯으러 갈 거예요. 야생 곤드레예요. 이렇게 저희 앞에 밭에 야생 곤드레들이 많아요. 심지 않아도 저절로 곤드레들이 이렇게 납니다. 밭에서 재배한 곤드레랑 여기 산에서 이게 야생으로 딴 곤드레가 좀 다르겠죠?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요즘 광고에 그거 나오겠죠. 뭐가 달라도 다르겠지요. 그렇지요. 예. <laughs> 얘네들은 땔감이에요. 전에 여기다가 호박을 심어놨는데 호박이 나왔을까요? 아, 여기 호박이 나왔네요. 아, 여기 이렇게, 예, 얘네들이 호박이에요. 그냥 이렇게 땅에다가 심어놓고, 되는 대로 이렇게 냅둬 버리는 거예요. <laughs> 냅두면 지들이 알아서 커요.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여기가 이렇게 더운데 세상에 도시는 얼마나 더울까요? 아유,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도시, 그 인구 밀집된 도시에서 콘크리트 숲에 계신 분들 힘내세요. 아, 힘내셔야 돼요. 올해 여름 엄청 덥다 그러잖아요. 아, 많이 힘내셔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벌들이 굉장히 많이 앉는 그런 꿀벌 꽃인 것 같아요. 아, 벌이 날아갔네. 아, 개망초가 예쁘네요. 얘네들은 무슨 나물이죠? 얘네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얘네들도 뜯어서 제가 좀 먹어봐야 되겠어요. 여기, 예. 아, 얘네들도 뭔가 먹음직스러운 녀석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네들을 뜯을 거예요. 얘네들 이름이 혹시 뭔가요? 아시는 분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문자로 아니다, 문자가 아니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네요. 얘네들도 얘네들은 뻐꾹채인가요? 뻐꾹채 같아요. 이렇게 나물들을 뜯어서 먹으면 돼요. 봉지에다가 이제 넣어야 되겠죠. 여기 있는 얘가 야생 곤드레예요. 와, 곤드레가 엄청나게 크죠. 와, 이렇게 실해요. 얘네들을 여기 밑에를요 이렇게 뚝 꺾어요. 와, 오케이. 두 개 꺾었는데 이렇게 많아요. 이게 야생 곤드레예요. 야, 이 곤드레를 삶아서 아주 먹으면, 곤드레 나물밥도 했고 무쳐 먹으면 아주 그냥 맛이 끝내주겠죠. 라윤 씨가 곤드레나 나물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어요. 라윤 씨, 이렇게 제가 곤드레 많이 꺾었어요. 히히히히 히히히히. 예, 꺾은 자국, 꺾은 자국이에요. 여기 이렇게 꺾었어요. 길을 걷다가 보면 이렇게 곤드레를 만나요. 그러면 곤드레를 이렇게 뜯어서 떼서 삶아 먹으면 되겠죠. 이렇게 나물들이 곳곳에 이렇게 있어요. 그냥 뜯어서 먹기만 하면 돼요. 여기도 곤드레 있죠. 여기도, 여기도, 저기 앞에도. 제가 여기 얘네들 뜯어 볼게요. 잠시 잠깐 뜯었는데 곤드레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곤드레는 몇 포기만 뜯어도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다니면서 곤드레도 뜯고, 또 여기 뭐죠? 다래순도 뜯고, 예, 필요한 걸 이렇게 뜯어 가지고 데쳐서 먹으면 되겠죠. 저희 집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네요. 저기가 자두밭. 멋진 자두밭. 예. 여기 지금 바람이 많이 살랑살랑 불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 저기 앞에 바람에 펄럭이는 쟤네들은 두릅이에요. 두릅 봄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애들이잖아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이제 곤드레를 삶아 가지고 얘를 저장해 뒀다가 맛있게 먹으면 되겠죠.
야생 곤드레는 이런 데 있어요. 이렇게 거꾸로 오케이 오케이 뜯고, 얘도 이렇게 뜯고, 예, 이렇게 또 뜯었어요. 곤드레가 이렇게 다니면 곳곳에 있어요. 아, 저기 아래쪽에도 있는데, 아, 저기도 내려가야 되겠네요. 이야, 제 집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이 밭 쪽으로 오면 야생 곤드레들이 그냥 있어요. 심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나요. 뜯어 먹기만 하면 돼요. 여기 있는 얘는 취예요, 취. 아, 곤드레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죠. 이파리가 이렇게 달라요. 얘는 취입니다. 아, 취를 곤드레랑 같이 또 삶으면 돼요. 아, 여기 또 취가 있을지, 취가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가서 취를 좀 뜯을게요. 취를 뜯었는데 취는 요만큼 뜯었어요. 이 취랑 곤드레랑 같이 삶으면요, 취향이 같이 배어서 굉장히 더 나물이 맛있답니다. 아, 새소리가 아주 끝내주네요. 아, 여기 그늘진 숲에 들어왔는데, 햇볕에는 굉장히 따가우도록 따뜻한데요. 아, 이 그늘에만 들어오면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해요. 아, 하늘 아주 그냥 파란 게 너무 멋지네. 우와, 저희 집이 내려다 보이는 곳, 새소리가 아주 너무 정겹습니다. 곤드레를 여기저기 뜯으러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큰 봉지로 한 봉지나 뜯었어요. 아이고, 곤드레가 아주 여기 그냥 쭉 널려 있네요. 아, 여기도 이렇게 곤드레가 있어요. 예, 곤드레 뜯고, 아야, 아야, 곤드레 뜯고, 예, 개미추도 뜯고, 예, 저기 위에도 있는데, 아이고, 올라가기가 그래서 안 가요. 아, 여기는 이렇게 저렇게 다니면서 곤드레를 뜯기가 아주 좋죠. 어우, 더워. 네. 와.
이렇게 다니면서 나물이 있으면 어떤 나물인지 몰라서 못 뜯는 거 많아요. 딸기도 이렇게 따서 먹고요. 딸기. 여기도 딸기가 있네. 이렇게 딸기도 따서 먹으면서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나물도 뜯고 이러면 되겠죠. 여기는 제가 봄에 이렇게 계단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나물도 뜯, 곤드레 나물도 뜯고, 취나물도 뜯고, 이제 가서 삶아 가지고 얘네들을 이제 냉동을 해놨다가 먹으면 되겠죠. 딸기 맛있어. 제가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나물들을 좀 뜯었어요. 이렇게 잠깐만 나무를 뜯어도 몇 끼 먹을 만큼의 나무를 뜯습니다. 그래서 이 산골이 좋죠. 여러분 날씨 많이 덥네요. 더운데 건강 유념하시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